노선영, 평창 동계올림픽 다시 출전할 수 있게 됐다. 빙상연맹 행정착오 때문에 평창 동계올림픽 출전이 무산됐던 스피드스케이팅 노선영 선수가 극적으로 다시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게 됐다. 이십육 일 스포츠 경향은 대한체육회 관계자의 말을 빌려 평창 동계올림픽 출전이 무산됐던 노선영 선수가 올림픽 무대에 발을 내디딜 수 있게 됐다고 단독 보도했다. 보도에 따르면 개인 자격으로 출전 신청을 했던 러시아 선수들 일부가 국제올림픽위원회로부터 출전 금지 결정을 받아들이면서 여자 천오백 미터 출전이 예정돼 있던 러시아 선수 두 명이 명단에서 제외가 됐다. 빙상연맹의 행정착오로 평창 동계올림픽 출전이 사실상 무산된 노선영 선수는 여자 천오백 미터 종목에서 예비 이 순위에 이름이 올려져 있는 상태였다. 러시아 선수 두 명이 제외되면서 노선영 선수는 쿼터 마지막 순위인 삼십이 위로 올라서게 됐고 극적으로 개인 종목 출전권을 딸 수 있게 됐다. 대한체육회 관계자는 스포츠 경향의 새벽에 국제빙상경기연맹에서 노선영 선수의 쿼터 확정을 알리는 공문을 보내왔다고 밝혔다. 앞서 노선영 선수는 아이에스유 규정상 팀 추월에 출전하기 위해 개인 종목 출전권도 획득해야 했지만 빙상연맹의 규정을 잘못 해석한 탓에 안타깝게도 개인 종목 출전권을 따지 못해 올림픽 출전이 무산됐었다. 천만다행으로 노선영 선수보다 윗순위에 있던 러시아 선수 중 최소한 두 명이 출전하지 못하게 된 것으로 알려지면서 노선영 선수에게 올림픽 무대를 밟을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생기게 됐다. 한편 노선영 선수는 국내 천오백 미터 랭킹 일 위며 이전 세 번의 올림픽에서 개인 종목에 출전했던 실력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다. 암으로 숨진 동생 권오진규 선수에게 반드시 메달을 안기겠다고 손가락 걸었던 누나 노선영 선수. 우여곡절 끝에 다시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게 된 노선영 선수는 과연 동생 권오진규 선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금빛 메달을 목에 걸 수 있을까?
이천십일 년 아이에스유 세계선수권 사관왕에 빛나는 남자 쇼트트랙 최강자였던 동생 권오진규 선수는 골육종 악성 진단을 받고 투병 중 향년 이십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.